안녕하세요. 저는 공인노무사로 일하고 있는 김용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아까도 물어봤지만 어쨌든 우리나라에 되게 많은 사자 직업이 있잖아. 뭐 변호사, 판사, 회계사, 의사 뭐 이렇게 있는데 사실 노무사는 조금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지. 그래서 노무사에 대해서 좀 쉽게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면.
진짜 동훈이가 얘기한 대로 노무사라는 직업이 요즘 이제 우리 이제 2030한테는 진짜 인기도 많고 그리고 관심도 되게 높은 상태고 사람들이 이제 뭐 직장 내 괴롭힘이다 뭐다 하면서 어떤 그 노무사에 대한 인식 수준이 조금 많이 높아진 상태인데 아직 뭐 우리 할아버지를 비롯해가지고 어른들은 노무사가 뭐야?
맞아, 좀 인기가 많아졌어. <laughs> 그죠? 어른들은 좀 모르시지, 몰라. 아, 맞아, 맞아.
그래 뭐 잘한다 막 이러고 마신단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뭐 좀 쉽게 설명하면은 근로자랑 사용자 사이에서 발생하는 노사 분쟁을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는 사람이다.
음,
이렇게 정도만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용자와 사용자라는 게 결국에는 고용주랑 고용인이라는 개념이겠네.
아, 그치, 그치. 조금 더 깊게 이제 들어가 보면은 이제 우리가 회사의 입사부터 퇴사까지 모든 일련의 절차를 다 거치잖아.
그지, 그지, 그지.
그 절차 과정에서 근로자랑 사용자는 서로 원하는 게 다르다 보니까 갈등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
그지, 그지, 그지. 우리는 돈 더 줘. 우리 왜 노동 시간에 비해 이거밖에 안 주냐인 거고, 사용자 입장에서는 너는 이 정도면 딱 된다.
그치. 어.
약간 이런 느낌의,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을 담아 이제 인사 정책에 담는 건데 그 정책에 담을 때 있어가지고 일단 첫 번째로는 법에 위반돼서는 안 될 거고,
음,
두 번째로는 우리 회사 직원들 사이에서도 이 정책이 공감을 살 수 있어야 되고,
그래? 공감이 없이 하잖아, 보통.
아, 그러면은 세 번째로 뭐가 있냐면 사회적으로 이렇게 운영하는 것에 대한 공감이 있어야 되고.
어, 어. 통념 함정을, 아, 오케이.
근데 아무튼 이런 정책의 방향에 있어서는 어쨌든 회사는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회사 경영자 혼자 못 운영하잖아.
아,
그러면 채용을 한다는 거는 내가 필요해가지고 사람을 뽑는 건데 그 사람이 또 나가는 것도 비용이고 내가 다시 채용하는 것도 비용이란 말이야.
아, 그치. 그지, 그지, 그지.
그러면 그 회사를 우리 회사에 잘 적응시켜가지고 오랫동안 같이 이제 일할 수 있는 그런 과정에서 겪는 어떤 이거는 이제 법 외에 다른 정말 감정적인 부분을 터칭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단 말이야.
일할 수 있는 사람으로, 어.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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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래서 이걸 이제 제도적으로 어떻게 설계할 건가, 그리고 운영할 건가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같이 고민해주는 그런 일들을 하지.
음, 음, 하는
이거 외에 더 쉽게 접근해 보면은 뭐 노동조합 간의 노사관계를 조정하는 데 있어서도 노무사 개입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해고나 징계나 뭐 이런 거 사건이 있을 때 노무사가 개입해가지고 그 이제 분쟁을 좀 해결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징계나, 이제 어쨌든 노무사란 직업이 인기가 좀 많아지기 시작했잖아. 왜 인기가 많아지기 시작한 거야?
아, 정말 솔직하게 말하면은 유행인 것 같아.
아, 그지. 아, 이건 어쩔 수 없어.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 시험이 유행하고 사람들이 선호하는 직업군이 유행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유행을 타는 것 중에 하나가 최근에 이제 노무사지 않나.
회계사도 유행을 타는 거고. 어. 음.
그리고 전문직에 대한 어떤 수요가 굉장히 높아지다 보니까 그지.
그래서 전문직에 대한 수요가 많이 높아지긴 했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좀 시험이 상대적으로 쉽다고 언급되고 있는 노무사 쪽으로 많이 진입하는 것도 사실이고 그냥
아, 그러면 노무사가 되기까지의 그 과정이 보통 통상적으로 얼마나 소요가 되고 어떤 과정들을 거쳐야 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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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노무사 시험은 총 3차까지 구성되어 있는데, 1차 객관식, 2차 서술형, 3차 면접.
3차까지 있어? 빡세네. <laughs> 어, 어. 아, 면접도 있어.
면접까지 3차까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근데 보통 이게 3차 면접은 사실 합격률이 한 99.8% 정도?
아, 그 0.2%들은 뭐 하시는 분들?
아, 이게 뭐,
아, 아예 안 가신 건가? 면접을 안 가신 분?
이게 아마 노무사에서 3차 이제 수업, 그 면접 보러 가시는 분들은 다 들어봤을 텐데, 실무에 가서 열심히 알아보겠다.
아, 아, 가서 내가 열심히 알겠다, 하겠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그러니까 뭐 질문에 대해서 이제 질문이 분명히 어려울 거잖아.
그지, 그지.
질문 어려운데 그거에 대해서 고민도 하지 않고 아, 실무에 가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성의 없이 답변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들어가서 아무 말도 못하고 나오거나 뭐 그런 경우라고 듣긴 들었는데 이제 사실상 노무사의 합격을 좌우하는 거는 2차 서술형까지다.
어,
1년, 노무사 시험은 1년에 한 번밖에 없고 1차 합격을 하게 되면은 그게 다음 해 2차 합격까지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
그럼, 어. 아, 1차를 합격하게 되면은,
어. 그래서 나는 이제 전형적으로 유예로 합격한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첫 번째 해에는 1차만 준비하고 두 번째 해에는 2차만 딱 준비해가지고 그냥 전형적인 이제
음, 음. 아, 모든 분들이 대부분 그런 코스를.
그리고
2차 시험의 난이도가 서술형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훨씬 높은 그런 거겠네.
그치. 2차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손목의 체력이 중요해.
아, 그래? 아니, 시험 시간이 얼마나 돼?
어. 시험 시간이 각 점수 배점마다가 분이라고 보면 되는데 75점, 75점이라서 75분, 75분이고 하나당 보통 세 문제?
아, 25분 동안 써야 되는 거구나.
그렇지. 어.
야, 씨.
그러니까 나 지금도 손목이 너무 안 좋아.
아, 그것 때문에?
어. 아.
요새 컴퓨팅 시험이 되게 잘 되어 있는데, 그리고 심지어 AI가 이렇게 발달해 있고, 그냥 따라락 쳐서 대충 그 정답인 구간에 들어가면 그냥 어느 정도 이렇게 쫙 파악해서 내줄 수 있지 않을까?
나 진짜 너무 공감하고 나도 수험생활 때 그 부분이 제일 답답했거든?
아, 아,
근데 수험 현장에 가면 이해가 되는 게 내 또래만 있는 게 아니야.
아, 어르신들도 있어.
아, 이게 사람이 25분 동안 글을 쓰잖아. 그러면 글씨가 당연히 개판, 그러니까 개판일 거란 말이야.
그지, 글씨가 날라가지, 완전 날라가지.
날라갈 거란 말이야. 그래도 그나마 내가 글씨가 예쁜 편이어가지고, 그나마 진짜 다행이었지.
그나마 다행이었어.
이게 뭐 어떤 게 점수에 영향을 구체적으로 미쳤는지는 이제 평가자만이 알 수 있지만, 우리 사이에서는 글씨가 상당히 좀 중요한 역할로 보고 있지.
근데 글씨체도 영향을 미칠 것 같아. 내가 측면, 그러니까 어쨌든 노무사라는 직업이 아니라 사실 노무사는 자격증인 거고, 어쨌든 이제 직업으로 가려면은 변호사도 로펌을 들어가고, 개인 사무소를 차리실 수도 있고 이런 것처럼 노무사도 똑같나?
음, 어, 똑같지. 어, 노무법인.
노무법인, 그럼 노무법인은 어떻게 들어가냐?
아,
노무법인도 어쨌든 내가 자격증만 있다고 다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아, 그치. 그니까 이 정말 좋은 지적인데 노무사 합격을 하면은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지만 그 다음 또 새로운 시작이야.
그지, 보통 그렇지.
그리고 여기 새로운 시작일 때 내가 되게 뭐랄까 많이 고민되었던 포인트가 이제 내가 경쟁해야 될 사람은 다 나같이 노무사 자격증을 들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지.
음, 맞 없을 거 아니야.
아, 일단 노무법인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큰 노무법인이라는 데를 찾기도 어렵고 우리끼리는 큰 노무법인이라고 해가지고 막 떠들고 다녀도 사람들이 그게 큰지 몰라.
어, 음. 아, 그지. 아, 워낙 그 우리가 모르는 분야기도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래서 자격증 다음이 이제 직무개시 등록이라는 걸 해야 돼.
직무.
직무개시 등록. 근데 이게 직무개시 등록을 하고 안 하고가 무슨 차이가 있냐면 내가 행정관청, 그러니까 뭐 노동청이나 뭐 노동위원회나 이런 데에 근로자나 사용자의 대리로 들어가잖아.
음,
그 대리로 들어가는 걸 못해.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은 이 직무 개시 등록증이 발급되기 전까지는 수습 기간을 이제 가져야 되는 거야.
음, 가져야 돼. 아,
그러니까 이게 노무사 자격증을 따게 되면은 그 수습처를 구해가지고 이제 알아 들어가는 거지.
아, 정리를 한번 하면은 노무사가 됐어.
음, 음,
아, 노무사 자격증을 땄어. 그럼 이 직무 개시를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수습 기간이 필요한 거고, 그 수습 기간 얼마 정도 돼요?
맞아. 6개월.
6개월. 이렇게. 그러면 보통 이 수습 기간이 끝이 나면 그 회사를 다시 알아보나?
아, 그런 경우도 있고.
아,
일단 어쨌든 수습 기간을 거쳐야지 이게 나오니까 조금 버티는 경향성이 좀 있고, 그 다음은 이 법인이랑 나랑 안 맞다 그러면 다른 법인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노무법인 생활을 해봤는데 우리가 이제 페이가 그 웬만한 이제 그 기업에서 받는 것만큼 올라가기 위해서는 상당한 좀 시간이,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단 말이야, 일반적으로는.
그지, 그지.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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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대기업에 비하면,
그러니까 그냥 바로 뭐 하반기 공채라든가 이런 거 지원해가지고 기업으로 가는 사람들도 있고.
아, 아, 바로 기업으로, 기업체로.
음,
아, 그러네. 인사팀으로 많이들 가시겠네.
그치. 인사팀이나 아니면은 또 그 노경팀.
노경팀.
그러니까 그 노동조합 있는 곳들은 사용자 측에서 노동조합을 상대하는 팀이 있어.
아, 그건 좀 많이 큰 대기업이겠네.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이제 그런 데로 가는 경향도 좀 있고.
아, 그런 게 있구나. 그럼 뭐 이제 노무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볼 수도 있으니까. 그 노무사 준비하는 과정에서 가장 필요한 그 관리. 이거는 꼭 했으면 좋겠다.
아, 이 얘기는 꼭 드려야 되겠는 게, 이제 뭐 학원 같은데 보통 이제 다 수험생활 하려면 학원을 들어가니까 학원 다닐 때 내가 했던 행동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모의고사 성적을 안 봤어.
아, 그러니까 네가 시험을 봤는데도 그냥 성적 안 보고.
어. 그냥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쓰고 대충 점수만 보면서 아, 이 정도 이렇게 쓰면 이 정도 점수를 받는구나 라는 것에 대한 측정을 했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자기 검증하는 시간, 그러니까 나를 테스트하는 시간으로 가졌지 내가 이 노무사 수험판에서 몇 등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을 안 쓴 거야.
네. 아, 아, 그러니까 남들과 비교하지 않았다네. 그냥 내 자신을 러프하게 평가했을 때 수많은 전문직들이 있을 거고 그 중에서도 노무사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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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있지. 우리가 교육학 전공했잖아.
아, 그죠. 우리 교육학 전공했지.
우리가 교육학 전공했을 때 그 뭐랄까 그 뜨거움, 그 뭔가
뜨거움? <laughs> 이 우리나라 뭐 바꿔야 돼. 약간 이런 뜨거움.
뭐 그런 것도 있어. 교육을 바꿔야 돼 이것도 있었고 뭔가 일단 사람에 대해서 기여하고 싶은 그런 마음, 그게 있었잖아.
어. 알지. 사람에 대한 그게 있지. 맞아, 맞아.
그게 이제 나는 노무사까지 이어진 결정적인 계기였는데 일단 사회복지학을 내가 복수 전공을 했단 말이야.
음. 아, 그죠. 복수 전공했지. 어.
그러니까 뭔가 이 교육, 복지 이 사이에는 늘 일이 있는 거야.
아, 이슈가 있다.
그러니까 그게 그 이슈가 아니라 워크.
아, 그런. 아,
교육을 잘 받아서 사회에 크게 이바지하려면 본인이 어떤 일을 해야 될 거고, 그리고 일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불편함이나 혹은 일을 못하게 되는 불편함이나 이런 것들을 복지를 통해서 또 해결을 하게 될 거야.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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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 음,
그러면 이 일, 노동이라는 것은 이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이 방향에 있어가지고 상당히 좀 중요한 가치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지, 그지. 음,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쨌든 노동 현장에 있으니까 그 노동 현장에 기여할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하면 좋겠다.
음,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그 노무사라는 직업까지 이제 오게 된 거지.
직업.
어.
어쨌든 우리나라에 수많은 노동자분들이 계신데 과연 그 노동자 모든 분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냐, 그래서 자기가 그 일을 통해서 보람을 느끼고 있냐라는 포인트가 진짜 중요한 것 같거든.
음,
내가 예전 영상에서 내 그 퇴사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보람 있는 일을 하냐 보상 있는 일을 하냐의 차이인데 대부분 보상을 선택할 수밖에 없거든.
음.
살아야 되니까. 근데 이렇게 너처럼 보람 있는 일을 선택했다라는 것 자체가 되게 멋있는 거지.
말한 대로 보람과 보상 중에 뭘 선택할 거냐 하면은 나는 지금까지 계속 보람을 선택해 왔단 말이야. 근데 보람만 선택하다 보니까 이게 참 아이러니해.
아, 그지. 아, 맞아. 얘기.
이게 보상이라는 거를 이제는 뭐 결혼도 해야 되고 아이도 이제 고민해 봐야 되고 집도 고민해 봐야 되고 어쨌든 내 삶도 살아야 되잖아.
그지. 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내 삶을 삶에 있어가지고 보상이 참 중요하다 이거를 최근 들어 진짜 많이 느끼는 것 같아.
아, 그지. 그러니까 요새 갖고 있는 가장 큰 개인적 고민.
내 이제 내 경력 경로를 앞으로 어떻게 가져가야 되냐에 대한 고민이 되게 커.
음, 경력을 앞으로 어떻게 가져가야 되냐?
어, 그 경력을 어떻게 내가 설계를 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인 건데, 노무사라는 굴레 안에서 볼 거냐, 아니면은 조금 더 넓혀서 HR이라는 굴레 안에서 볼 거냐, 아니면 더 넓혀서 전체적인 비즈니스의 굴레 안에서 나를 볼 거냐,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이제 좀 하고 있는 상태지.
음, 아, 이거,
이게 참, 어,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게 노무사 자격증을 땄잖아.
음.
그러면 모든 문제 해결된 줄 알아.
아, 그치.
근데 내가 서두에도 말했듯이 노무사 자격증을 따는 순간 노무사 자격증을 가진 애들하고 경쟁을 해야 된단 말이야.
다시 경쟁을. 아, 맞아.
그러면 내가 무엇을 더 경쟁력을 가질 거며 내가 이 시장에서는 어떤 가치관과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승부를 볼 것인가에 대해서 계속 치열하게 고민을 해줘야 돼.
아, 되게 중요한 포인트다.
어,
이건 단순히 노무사만의 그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가져가야 되는 그런 고민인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뭐 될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의 고민은 내가 이제 회사에서 어쩌다 보니 같이 일하는 동료들 중에서는 노무사 경력적으로는 제일 선배가 됐어.
3년 반인데 엄청난 그 빠른 빠른 성장을 했네.
그러니까 이게 좀 그러니까 그렇지. 그리고 이 노무사 업계 자체가 되게 인력 이동이 잦다 보니까 하,
아, 한 곳에 오래 있는 사람이 오히려 더 드물구나.
이제 어쨌든 내가 우리 법인에서는 제일 선배가 됐단 말이야. 선배가 되고 보니까 리더십이 고민이 되는 거야.
아, 리더십.
어,
아, 그지. 중요해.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하는 게 후배들을 위한 길이고 나를 위한 길인가에 대한 고민이 되는 거지.
음, 음,
뭐 가령 이제 업무를 부여할 때 있어가지고 지금 대부분의 업무는 다 나한테 들어온단 말이야.
어,
안 들어오면은 내가 이제 그걸 분배를 하고, 근데 물론 이제 내 성격 자체가 막 누구한테 막 뭐라고 하면서 막 그럴 수 있는 인품이 못 돼가지고 <laughs> 어 그래서 이제 좀 내가 이제 일을 감수하고 내가 다 처리하고 막 그러려는 좀 경향이 있는데, 이게 오히려 나는 이제 후배들의 성장을 좀 막는 좀 그런 것 같아서, 아 이게 뭐가 진짜 이 조직을 위한 거고 나를 위한 거고 이 후배들을 위한 거지에 대한 고민을 진짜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
그런 건 아니니까. <laughs> 혼내고 그러진 않으니까. 어. 맞아, 맞아. 나도 이게 내 성격도 그랬던 게 이게 그 밑에한테 이 일을 줬을 때 오히려 부담이 되고 힘들을까 봐 내가 더 해.
음,
근데 이게 오히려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 보면은 그 친구의 성장을 내가 막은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왜냐면은 내가 일을 받을 때 위에서 도움을 많이 줬지만 그래도 던져줄 거는 다 던져줬었거든. 그걸 내가 해치우면서 성장을 했는데 이게 안 와버리면 걔는 나랑 똑같은 연차가 쌓였으면 모르는 사람이 돼버리는 거야.
음,
그래서 이게 참 애매한 거야. 인간적으로 좋은 사람이 될 거냐, 아니면은 업무적으로 확실한 선배가 될 거냐를 잘 선택해야 돼.
맞아. 그러니까 지금의 나의 방식은
하면서 가장 보람 있었던 순간. 일을 하면서. 내가 이 일을 하면서 가장 보람이 있었던 순간이 언제였는지.
노무사가 처음에 됐을 때 나 같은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아마 대부분 뭔가 근로자가 약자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보통은 이 노무사 수험 생활에 임하고 노무사 일하기 전까지 그렇게 생각을 할 거야.
음, 아,
근데 막상 일을 해보면은 뭐 근로자도 사용자도 약자일 수도 있고 이제 좋은 사람일 수도 있고 뭐 이런 그 되게 상대적인 개념이라는 거를 느낀단 말이야.
그래서 서로 강자일 수도 있고, 아, 아,
근데 내가 한 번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해고 사건을 사용자 편에서 맡은 거야.
음.
그럼 이제 해고의 정당성을 내가 입증해가지고 이 사람이 다시 이 조직에 돌아오지 못하도록 해야 되는데 처음에는 그 불편했다.
아, 아. 음.
내가 이제 근로자한테 그렇게 이제 접근하는 것 자체가 불편했어.
접근하는 자체가 불편하지, 불편하지. 음.
근데 그 내용들을 읽다 보니까 이 조직에서는 이 사람이 없으면 더 행복해지는 상황이 되는 거야.
이 조직이 너무, 아,
그래서 이게 참 진짜 아이러니해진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러면은 어떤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움직일 건가라고 했을 때, 그래서 내가 이 일을 더 열심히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열심히 이제 그 사건을 파고들었고, 그리고 결국에는 그 사람의 해고의 정당성이 인정이 돼서 조직에 돌아오지 못했단 말이야.
그러네. 음, 아,
그리고 그 이후에 들리는 얘기들이 노무사님 덕분에 저희 지금 화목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아,
이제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진짜 뿌듯하지, 그러면.
그러니까 나의 이 어떤 이 가치관이나 생각에 대해서도 큰 변화를 주는 사건이기도 했고, 마찬가지로 내가 이 조직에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쳤다는 것만 하더라도 되게 좀 큰 보람을 느꼈던 거지.
음, 오늘의 소감.
아, 오늘 소감?
아, 오늘의 어땠는지. 이렇게 야외에서 점심시간에.
아, 일단 오늘의 소감으로 말할 것 같으면 우리의 이 도도운 채널에 나와서 일단 영광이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제발 떡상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좀, 평소에도 생각을 많이 하고 살려고 하는데 바쁘다는 핑계로 늘 뭔가 내 생각들을 정리하며 살진 않았던 것 같아.
그치, 그치, 그치.
그냥 또 바쁜 일상에 집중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뭔가 내 생각을 정리하고 돌아보고 다시 한번 차곡차곡 좀 빌딩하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했던 것 같은데, 이번 좀 계기를 통해 가지고 다시 좀 내 생각이 아, 이런 방향성을 가지고 있었구나, 이런 고민을 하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에 대해서 매우 좀 감사한 마음이 들지.
어, 어. 감사하다. 제가 오히려 더 감사하다.
<laughs>